이거 그냥 계속 녹음하면 되는 것 같긴 한데 음성 녹음이 안 돼서 음, 내가 GPT를 사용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는데 오늘은 어, 누군가가 gemini, 아니 gemini랜다. 뭐지? 아, 돌, 돌리. 돌리를로든 뭐 미드저니든 그래픽을 잘 만드는 것 같으셔가지고 한번 나의 스타일대로 그림을 만들어 보았음. 일단은 내가 생각하는 거를 어떻게 구현해야 될지 말로 표현하는 걸 스스로 어, 쉽지가 않아서 얘기를 하면서 내가 정말 어떤 그림을 원하는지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 그림들을 어, GPT가 나 대신 그려주니까 생각을 구체화하는데 좀 더 도움이 된 것 같음. 여기서 일단 내가 원했던 거는 다이나믹스 삼육오가 안에서 살고 있는 나를 구현하고 싶었고 그래서 그거를 GPT가 알아듣게끔 말을 하려니 좀 더 구체적으로 생각을 했었어야 됐어서 음, 그 구체화하는 파이널 문장은 파이널 문장으로는 이렇게 말했었음. 음, 다이나믹스 삼육오로 구성된 메타버스 안에, 아, 메타버스 공간을 다이나믹스 삼육오 안에 각각의 서비스들로 구성을 하고 그 구성을 수평적인 화, 수평적으로 구성을 하, 해, 일단은 해서 메타버스 환경을 만들고 그 안에 어, 나를 아바타로 넣어서 생성해주고 생성해준 아바타는 여자로 변환해줘. 이렇게 최종 문장 구성이 되었던 것 같은 이러 이 그래서 처음부터 어, 최종 이미지를 만들기까지 걸린 시간은 팔 분 정도 소요되었고 음, 생각을 같이 정리를 했으니까 음, 시간의 문제는 아니지만 음, 꽤 많이 이 팔 분의 소중한 시간을 나는 매우 재미있게 일을 했다. 입니다.